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 시장의 특징주와 향후 주목해야 할 종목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NAVER가 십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NAVER 파이낸셜과 두나무가 포괄적 주식 교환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이번 주식 교환은 NAVER 파이낸셜이 발행한 신주와 두나무 주주들이 보유한 지분을 맞바꾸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그 결과 두나무 주주들은 NAVER 파이낸셜 주주로 전환되고 두나무는 NAVER 파이낸셜의 백 퍼센트 자회사가 됩니다. 양사는 이를 계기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비롯해 디지털 금융산업에 본격 진출할 계획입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NAVER가 막 급등을 했고요. 여기 순간 출렁이는 모습이 있는데 그때 두나무가 아직 확정된 바 없다 이렇게 보도를 냈었고요. 이후에도 NAVER가 해명 공시를 냈는데 두나무와 스테이블코인 비상장 주식 거래 외에도 주식 교환을 포함한 다양한 협력을 논의하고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 확정된 바가 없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논의가 진행 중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급등했던 NAVER 주가가 출렁거리다가 다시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NAVER가 갑자기 급등하면서 외국인은 천칠백팔십억 순매도했는데요. 기관은 삼천삼백칠십칠억 순매수하면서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투신이 칠백칠십억, 연기금이 오백억, 사모펀드 천삼백오십구억 순매수했습니다. 이 기관의 매수가 오늘 하루로 그치는지 연속성 있는 매수세가 유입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차트 패턴으로 보면요. 유월 달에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이 하락, 반등, 하락, 반등, 또 하락이 한 번 나왔죠. 에이비씨 조정의 변형으로 하락이 세 번 나오고 나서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 캔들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오고 넥라인에서 부딪히고 눌렸는데요. 오늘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완성하는 초대량 거래 장대 양봉이죠. 유월 달에 급등할 때도 거래대금이 이조 원대로 엄청나게 터졌었는데 오늘 무려 삼조 오천억이나 거래가 터졌습니다. 매물을 상당 부분 받아내면서 장대 양봉을 만든 것이죠. 의미 있는 바닥권 패턴 완성, 장대 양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 차트 패턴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월봉부터 주봉, 일봉 흐름을 보겠습니다. NAVER가 공식적으로는 처음으로 스테이블 코인 사업 언급을 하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가 급등을 했습니다. 뱅크웨어 글로벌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NHN KCP가 이십칠 퍼센트 급등했는데요. 국내 최대 가상자산 거래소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가 NAVER 계열사로 편입되면 향후 스테이블 코인 관련 결제 인프라를 공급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와 해시드가 미국 스테이블 코인 발행 플랫폼 바스티온에 전략적 투자를 단행했다는 소식도 스테이블 코인 테마주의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쿠콘이 십일 퍼센트, 미투온이 육 점 팔 퍼센트, 헥토파이낸셜 육 점 칠 퍼센트, 다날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뱅크웨어 글로벌의 일봉 차트입니다. 뱅크웨어 글로벌은 스테이블 코인 테마 후발주 성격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선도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내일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데 아침에 급등했을 때 추격 매수는 리스크가 있겠죠. 어, 과거에 이 단기 저항을 받았던 고점이 구천사백이십 원이고요. 그 자리를 갭을 형성하면서 경신했었는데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오지 않고 윗꼬리를 달다가 다시 장대음봉으로 깨고 내려갔습니다. 어, 구천사백 원 부근에는 저항의 힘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NHN KCP가 정규장 기준으로 이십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현재 애프터마켓에서 이십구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달 긴 윗꼬리 고점 저항이 있는데 저항이 있음에도 오늘 안 빠지고 강하게 장대 양봉을 유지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오늘 두나무와 NAVER 이슈가 강하게 작용을 한 것이죠. 이 칠월 긴 윗꼬리 부근의 이 저항 매물을 어떤 식으로 소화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주봉 차트인데요. 만약에 칠월 고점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게 되면, 만약에 돌파하게 되면 크게 이렇게 컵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을 만들고 돌파하게 되면 curved handle 패턴이 완성되면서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패턴 완성 여부는 절대 예단하면 안 되고 확인해야 되는 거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강하게 돌파하는지, 돌파하려다가 트랩만 만들고 다시 하락하는지는 확인하고 대응해야 되겠습니다. 로봇주가 상승했는데요. 에이아이 코리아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협동 로봇 일 위자 세계 이 위 기업인 두복과 협력하며 로봇 산업 내 입지를 강화하고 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아이언 디바이스가 십일 점 오 퍼센트, 클로봇이 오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팔 점 팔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레인보우가 이십칠 일부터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스탠리는 이천오십 년 사조 칠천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최대 오천육십억 달러 매출을 올릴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가 삼성전자죠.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양팔 로봇을 활용해 자동차 헤드램프 조립 자동화 솔루션을 공개했다는 소식 또한 호재로 작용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 이월 급등을 하고 급등에 대한 조정이 세게 나오고 나서 사월 이후로는 박스권으로 움직였는데요. 오늘 박스 상단을 살짝 돌파하려다가 애매하게 끝났습니다. 돌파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고 딱 박스 상단에서 끝났는데요. 박스 상단 돌파 안착이 확인되면 기본적으로 박스 높이만큼 상승할 수가 있는데요. 얼추 박스 높이만큼 상승했을 때 과거에 이제 지지를 받았던 자리 부근이, 어, 저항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이 장대 음봉의 상단 부근 저항의 힘이 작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현재 박스 상단 돌파 안착을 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코리아가 바닥권 박스 돌파 상한가인데요. 박스 안에 이렇게 curved handle 패턴이 만들어졌죠. 여러 번 저항받은 자리와 과거에 지지였다가 저항으로 바뀌었던 자리를 한 방에 돌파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입니다. 최근에 신규 상장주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강하게 올라오는 종목들이 다수 있었는데요. 에이아이 코리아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바닥권 돌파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저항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이 저항을 바로 깨고 내려가지 않는 이상 상승에 대한 눌림이 나왔다가도 한 번 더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흐름을 추적해야 되겠습니다. 클로봇이 지난 구월 구일에 박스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가 신고가 흐름을 만들고 그리고 나서 상승에 대한 조정을 거치다가 다시 또 상승이 세게 나오고 신고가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구월 십일일 영상 돌파 후 첫 조정 매수 후보 세 종목 중 하나였죠. 돌파 조정 거치고 상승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윗꼬리 오늘도 윗꼬리를 길게 만들면서 위에서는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고 있는데요. 단기간에 많이 올라가서 보유자의 영역 또는 초단타 고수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로봇주 삼현이 사상 최고가와 전고점 장 초반에 강하게 상승하면서 돌파하는 듯 했는데 긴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트랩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삼현의 주봉 차트를 보면 과거의 사상 최고가를 지난주에 경신했는데 윗꼬리를 달았고 이번 주에도 그 고점을 경신했는데 윗꼬리 음봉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봉이 이렇게 윗꼬리 음봉으로 완성되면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지난밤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가 사 퍼센트가량 상승했고요. 리비안, 루시드 등 전기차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오늘 이차전지 관련주 상승세가 있었는데요. 포스코퓨처엠이 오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삼성증권이 삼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를 크게 웃돌 것이라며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십팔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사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최근 에코프로가 지분 매각을 통해 확보한 자금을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투자와 유동성 보강에 활용하며 중장기 체질 개선에 나선 점이 부각됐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최근 미국산 리튬 장기 구매 계약을 체결하며 안정적인 공급망을 확보했다는 소식과 함께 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칠, 팔월 상승 이후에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하락 반등, 하락 삼 파 형태로 육십 일선까지 내려왔고 육십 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이중바닥 가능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중바닥이 완성이 되려면 중간 고점을 돌파를 해야 되겠죠. 거래가 늘면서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 이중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직전 고점, 전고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큰 흐름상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해서는 우하향 중인 이십월 이평선을 돌파해야 되는데 그 밑에 수평 추세선이 있죠. 이 수평 추세선을 보면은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흔적이 있고 또 이번에도 저항을 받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수평 추세선과 우하향 중인 이십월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해야 진정한 상승 추세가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주봉 차트로 보면 중요한 패턴이 있는데요. 왼쪽 어깨에 머리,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죠. 현재까지는 가능성만 있는 거고 오른쪽 어깨를 만들면서 이 넥라인, 좀 전에 봤던 월봉의 수평 추세선 그 자리를 강하게 돌파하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완성이 되면서 이 패턴의 높이만큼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미국 시장에서 리튬 아메리카스가 구십오 퍼센트 급등하면서 오늘 리튬 관련주의 매수세가 들어왔는데요. 에스엠백셀은 상한가를 기록했고 나머지 종목들은 장초반 급등했다가 좀 윗꼬리를 전반적으로 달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하이드로리튬이 칠 점 사 퍼센트, 이브이첨단소재 오 점 일팔 퍼센트, 포스코엠텍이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일부 의료기기 관련주 상승세가 있었습니다. 토모큐브가 십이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차세대 소형 홀로토모그래피 장비를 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로킷헬스케어가 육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올해 첫 흑자 달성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미국 에너지부 장관이 알래스카 엘엔지 송유관 건설 사업에 한국 기업이 참여할 수 있도록 협의 중이라고 밝히면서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이 장 초반에 급등했다가 기니꼬리를 만들면서 마감했습니다. 케이비 동양철관이 육 점 오구 퍼센트, 포스코인터내셔널이 삼 점 구 퍼센트, 하이스틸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차트 패턴과 관심 종목 시간입니다. 오늘 NAVER가 거래대금 삼조 오천억 원, 상장 이후 최대 거래대금을 터뜨리면서 저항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월봉 차트부터 보면요. 월봉상 삼 년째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지난 유월 달에 박스를 돌파하면서 한 차례 급등을 했었는데요. 과거에 지지였다가 저항으로 바뀐 자리에서 부딪히면서 단기 하락이 세게 나왔었죠. 그러면서 월봉 박스 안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오늘 급등하면서 다시 월봉 박스 상단 위로 올라왔습니다. 구월 월봉이 완성되기까지 이제 몇 거래일 남지 않았는데요. 구월 월봉이 이렇게 다시 완성이 되면 다시 전고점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커지게 되고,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다가 돌파하게 되면 이 월봉 높이만큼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만약 그렇게 올라가면 이 삼십사만 원 부근에서 저항 강도를 확인해야 되는데요. 과거에 저항이었다가 돌파 이후에 지지로 바뀌었던 자리고 깨지고 나서 저항을 받고 그 뒤에 하락이 세게 나왔기 때문에 그 자리 처음 올라갈 때는 저항의 힘이 그 부근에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유월 달에 박스를 돌파하면서 급등했다가 주봉상 강력한 저항에 부딪히고 빠졌는데요. 그 강력한 저항을 주봉 차트로 보면 과거에 여러 번 지지받던 자리고 강하게 깨진 이후에 저항으로 바뀌고 급락을 했었던 중요한 맥점이죠. 그래서 그 삼십만 원 round figure 맥점에서 부딪힌 건데요. 이십구만 팔천 원 찍고 하락이 세게 나왔습니다. 이번에 하락이 세게 나왔을 때 이 장대 양봉의 아랫꼬리 부근, 거기에 이제 저항을 받다가 갭을 만들면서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그 부근에서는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를 노려보기에 괜찮은 자리다라고 아카데미에서 설명을 했었는데요. 이 자리를 일봉 차트로 보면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있고 그 밑에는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강하게 상승하고 상승 대비 완만한 하락이 세 번 나오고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 또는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부근으로 내려오면 최소한의 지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세는 상승하다가 어느 순간 조정을 받고 조정을 받으면 다시 또 어느 순간 상승을 하는데, 이렇게 강한 상승 이후에 상승 대비 완만한 조정이 한 번, 두 번, 세 번 나오고 지지선이 겹쳐있는 자리 부근에서 지지 캔들을 형성하면 최소한의 반등이라도 나올 확률이 높은 것이죠. 일봉 차트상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를 완성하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기 때문에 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높이만큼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패턴 높이만큼 상승하면 대략 이 정도 되는데, 패턴 높이만큼 상승했을 때 목표치는 대략 이십칠만 원 부근이지만 이십칠만 원 아래에 이렇게 윗꼬리를 만들면서 여러 번 부딪힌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 부근에서 저항 강도를 확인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는데요. 정규장 차트로 바꿔서 보면은 유월 급등할 때 여기 갭이 있었고요. 갭을 갭으로 깨면서 강한 음봉 하락이 나오면서 그 이후에 추세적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갭자리는 굉장히 강한 저항이 될 수 있습니다. 고점에서 이렇게 큰 갭을 만들고 강하게 하락하고 그 이후에 처음 그 갭자리로 올라왔을 때는 저항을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높은 확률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갭자리 처음 갔을 때는 단기적 조정 가능성이 높다는 부분 감안해서 단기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NAVER를 매매를 했고 일부는 보유 중에 있습니다. 내일이든 추석 전에 단기적으로 추가 상승이 나오면 이 저항 영역에서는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조정이 이쁘게 나오고 지지가 이쁘게 나올 때는 매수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NHN KCP가 오늘 정규장 이십칠 퍼센트, 애프터마켓에서 현재 이십구 퍼센트대 상승하고 있는데요. 칠월 달에 긴 윗꼬리 저항 영역인데 일단은 잘 버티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나서 돌파하는지 흐름을 추적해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 저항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게 되면 주봉 차트상 curved handle의 변형 패턴이 되면서 돌파 시 패턴 완성이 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돌파할지는 저도 모르고요. 매물 소화 돌파하게 되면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어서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물 소화 돌파 여부를 추적해야 되겠고요. 긴 흐름으로 봤을 때 거래가 늘면서 이렇게 올라왔고 그 자리를 대량 거래로 돌파하면 중요한 맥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임이 한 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그러면 이십이 년에 저항받았던 자리를 어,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이걸 월봉 차트로 보면은 바로 이 자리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칠월 고점을 만약 돌파한다면 월봉상 과거에 지지였다가 저항으로 바뀐 이 음봉의 시가, 양봉의 종가 자리를 보러 갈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그 음봉의 시가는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이고요. 칠월 고점은 만 구천오백사십 원입니다. 이 만 구천오백사십 원 바로 위에 이만 원 round figure를 매물소와 돌파한다면 이만 육천육백오십 원을 보러 갈 가능성이 커지게 되는 거죠. 실적보다는 이슈, 테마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 조심해야 되고요. 지난 육, 칠월에서도 볼 수 있었지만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추격 매수 잘못해서 물리면 큰 고생을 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공부용으로만 보는 게 좋겠죠. 참고로 오늘 매매를 했고 일부는 보유 중에 있고요. 내일 상승 시에는 저항에서 일단 청산을 하고 저항 돌파 여부를 확인할 예정입니다. 오늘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삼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십일선을 살짝 깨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팔월 말부터 십 거래일 상승에 약 십 거래일 조정이 나오면서 이십일선에서 어제 지지 양봉, 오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이라서 한 번 더 상승을 기대했는데요. 어제 시간 외 단일가에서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오늘 시초가가 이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떴습니다. 시가의 매도세가 강하게 작용했다는 거죠. 시간의 단일가 상승보다 하-, 시초가 상승폭이 약하게 나오고 시가 아래서 움직이게 되면 그날 아침장에 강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직전 저점은 깨지 않았는데요. 오늘 이십일선이 깨졌고 만약에 직전 저점까지 깨진다면 하락, 약한 반등, 하락의 형태가 되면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열리게 됩니다. 이 앞에 상승이 원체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더라도 이 앞에 상승 대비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폭이 크더라도 이 앞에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상승 대비 조정의 비율이 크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추가 하락이 나오더라도 상승 대비로는 건전한 조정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전저점이 깨지면 추가 하락을 확인하고 다시 지지 패턴을 확인하고 매수 기회를 노려볼 생각입니다. 오 분봉 차트로 매매 내역을 보면요. 어제 이십 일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상승이 나왔죠. 거래가 터지면서 상승이 나왔고 그때 호재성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하고 일부 청산하고 종가 매수로 넘어갔는데 시간의 단일가에서 사 퍼센트 상승했는데 오늘 시초가가 약하게 출발했죠. 예상가에서 강한 매도세가 출회되는 모습에 시가에 매도를 했고 그 이후에 하락이 세게 나왔습니다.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단기 분봉상 나오면서 반등해서 살짝 입질 매수를 했는데 이탈하는 모습에 일단 매도를 했고요. 일봉상 전저점에서 지지 패턴이 나오는지 아니면 하락, 반등, 하락 N자로 내려가는지를 확인하고 전저점이 깨지면 하락 N자 확인을 하고 지지 패턴을 다시 확인하고 매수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 삼영엠텍의 경우 어제 오일선을 회복하는 양봉이 나오고 오늘 아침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출발했는데요. 십일 이동평균선과 전고점 부근에서 부딪히고 매도세가 강하게 나오고 이십일 이동평균선과 직전 저점을 깼습니다. 강한 하락세가 나타났는데요. 내일 바로 강한 양봉으로 이십일선을 회복하지 못하면 하락, 반등, 하락의 힘이 추가적으로 작용할 가능성도 있는데요. 내일 다시 양봉으로 강하게 돌리는지 아니면 질질질 흘러내리는지 확인하고 안정이 된 이후에 매수 기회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조선 섹터가 완전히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강한 상승 이후에 하락, 반등, 뭐 하락 N자로 떨어지든 어떤 식으로든 조정이 나오면 지지를 확인하면서 매수했을 때 수익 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매매일지와 차트 기법 시간입니다. 오늘 NAVER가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이 넥라인을 돌파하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그 넥라인 가격이 이십사만 천 원, 그리고 여기는 이십사만 이천오백 원이었습니다. NAVER의 십오 분봉 차트를 먼저 보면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그 넥라인을 돌파했고 상승에 대한 조정이 나왔는데 그 넥라인 영역에서 계속해서 아랫꼬리를 달면서 지지 시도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지지에 성공하면서 상승, 조정, 상승의 힘이 나온 것이죠. 오 분봉 차트로 매매 내역을 보면요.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일봉의 맥점을 돌파하는 모습에 분할로 매수를 했고요. 쭉 상승을 하다가 상승이 둔화되는 모습이 나와서 절반 매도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첫 번째 조정에서 분할 매수를 했고요. 반등이 약하게 나왔죠. 아, 일 분봉으로 보면 상승, 조정, 상승의 형태로 약한 반등이 나와서 또 절반 매도를 했고, 그리고 나서 흔들림이 있었는데 깰려다가 지키는 모습을 보면서 다시 또 분할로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상승이 아주 약하게 나왔죠. 삘삘삘삘삘삘 약하게 나와서 오늘 강한 상승이 안 나오다 보다 하고 분할로 매도를 좀 했습니다. 이 돌파 후 지지를 볼 때 일봉상 중요한 자리의 지지를 일 분봉이나 오 분봉으로 보면 깬 것처럼 보여도 십오 분봉이나 삼십 분봉으로 봤을 때는 깰 듯 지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중요한 맥점에서는 흔들기 테스트가 나올 수 있는데요. 그 테스트가 나오는 것을 일 분봉이나 오 분봉, 단기 분봉만 보지 말고 십오 분봉이나 삼십 분봉을 통해서 흔들기 지지가 나오는지 이탈이 나오는지를 확인하면서 눌림목 지지 확인 매수를 노려봐야 되겠습니다. 차원이 다른 고퀄리티의 주식 아카데미를 실시합니다. 주식 매매를 시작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그동안 시장에 바친 수업료만 몇 천만 원에 이릅니다. 부끄럽게도 한때 개인 대출까지 받아 리딩방을 따라갔던 경험이 있었고 그 결과 손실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기본 개념조차 제대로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시도한 매매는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겠다는 결심으로 핫쌤 강의를 용기 내어 신청했습니다. 최근 일주일간 복습에 더 몰두하며 확실히 느낀 점은 꾸준히 쌓여가는 성장의 기쁨입니다. 최근에는 연습 매매에서 다섯 번 중 두세 번 정도 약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는 저 스스로도 놀라운 변화로 느껴집니다. 제 성장을 직접 체감하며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핫쌤의 강의는 목표와 동기를 되새기며 다시 도전할 용기를 북돋아주는 강의였습니다. 스스로 매매에 대한 확신, 전략, 그리고 근거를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이 강의를 통해 주식시장에서 스스로를 더 단단히 세우는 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팔천 개가 넘는 진짜 후기를 카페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급등하는 종목은 사전에 징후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리 후보 종목을 발굴하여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기법 위주의 강의만을 듣고 주식 강의에 대한 회의감이 생기셨나요? 하승훈의 주식 아카데미는 기본기부터 실전 기법까지 체계적으로 디테일하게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읽어보세요. 그 오 분이 당신의 주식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 정리해보면요. 스테이블코인 테마주, 뱅크웨어글로벌, NHN KCP, 엔비티, NAVER, 쿠콘, 로봇 테마주, 에이아이코리아, 레인보우로보틱스, 이렌시스, 클로벌, 씨피시스템, 이차전지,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비엠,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코프로, 삼성 에스디아이. 특징주로 에이아이코리아, 뱅크웨어 글로벌이 상한가에 들어갔고 NHN KCP, 네이버가 대량거래 장대 양봉을 형성했습니다. 신고가 종목에 토모큐브, 큐리옥스 바이오, 클로봇, 엘지디스플레이, 씨피시스템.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하여 삼천사백칠십일 점 일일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천오백구십억 순매수, 기관 이천팔백칠십억 순매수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구팔 퍼센트 하락하여 팔백오십이 점 사팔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사백칠십억 순매수, 기관이 천삼백십억 순매도했습니다.
십육 시 기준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일 점 육 원, 일본 니케이 증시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 십육 시경 나스닥 선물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코스피 시총 상위에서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중공업, NAVER, 신한지주가 상승했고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레인보우로보틱스, 에이치엘비가 상승했습니다. 거래대금 상위 화면에서 NAVER, NHN KCP, 다날 등 스테이블 코인 테마를 볼 수 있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현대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엘지디스플레이, 포스코퓨처엠, 코스피 기관 순매수에 NAVER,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이피알, 삼성전자, 에스케이스퀘어, 에이치디현대미포, 코스피 연기금 순매수에 NAVER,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전자 우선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에 레인보우로보틱스, 파마리서치, 클로봇, 에코프로비엠, 파듀, 토모큐브, 코스닥 기관 순매수에 에코프로비엠, 레인보우로보틱스, 동진쎄미켐, 솔브레인, 심텍, 코스닥 연기금 순매수에 레인보우로보틱스, 알테오젠, 로보티즈, 성광벤드, 동진쎄미켐, 테크윙.